예, 오늘은 5월 23일, 예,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. 예, 어제 제거해 놓은 거 오늘 시공하러 가고 있어요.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오늘은 시공만 해가지고 여유가 조금 있고, 늦게 나왔죠. 1시간 정도. 예, 7시 7분이네요. 아무튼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 어제 비가 적게 오던데 일기예보 또 봐야 되겠네요. 바람이 부는지 어쩌는지. 예, 도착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이 바람 방향이 잘못됐나? 반대편에서 분다고 돼 있었는데. 아무튼 주차를 해보겠습니다. 내일 또 비가 잡혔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이고, 이 없던 비가 계속 생기고 참 <laughs> 쉽지 않아요. 이건. 예, 준비해 볼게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주차 자리 있으면 좋겠다. 주차 자리가 아직은 없네요. 예, 조금 기다려야 되겠네요. 아, 딴 데 도로에 대다가 이따가, 예, 해야 되겠네요. 일단 도로에 저기 되면 되겠다. 자, 오늘도 준비해 볼게요. 안전통로는 그대로 잘 있네. <laughs> 예, 이거 폈다 접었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냥 놓고 갔어요. 놓고. <laughs> 예, 여기는 바람 안 부네. 저 밑에는 많이 불던데. 주차 자리가 났나? 한 자리 금방 났네. 차 옮겨야 되겠네요. 차 옮기라는데 딴 차가 먼저 돼버렸어요. <laughs> 예, 연장은 다 챙긴 것 같아요. 관리실 갔다 와야 되겠네. 아, 주차 자리가 나면 자꾸 다른 차들이 돼가지고 큰일 났네. 차 옮겨야 되는데. 예, 자리 나서 뛰어와서 표지판부터 세웠습니다. 이렇게 안 하면 못 돼. 딴 차가 계속 되니까 자리 날 때마다. 예, 이제 차 옮겨볼게요. 예, 더 좋은 자리가 났어요. 널찍한 자리. 저쪽보다. 다행이네. 예, 저기 되려고 하는데 이쪽 자리에서 차가 나갔습니다. 더 좋아요, 여기 널찍하니. 저쪽보다. 예, 표지판도 새로 또 세웠고요. 차들이 나가니까 이제 관리실 갔다 올게요. 예. 연장 한 번에 다 들고 올라가야 되겠네. 이따가 여기 안전띠도 쳐야 되고. 아, 바람이 이쪽으로 부네. 분명히 저쪽에서 분다 돼 있었는데. <laughs> 아무튼 바람 불면 무서워요, 무서워. <laughs> 아, 오늘 시간 엄청 빨리 가네요. 잠깐 새에 막 5분 10분 막 훅훅 가네. 네, 일단 빨리 갔다 올게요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이상하네. 바람 오늘 별로 없었는데 엄청 불어요. 야, <laughs> 이 무슨 바람이 이렇게 불어. 이거 일 되겠나? 야, 오늘 층수도 높은데. 와, 일기예보 봐야 되겠네요. 아, 엄청 불어 이거. 네, 옥상키 받았고요. 네, 이제 네, 줄 내리러 가볼게요. 연장 짠득하니 들고 올라가야 돼요. 아, 바람 많이 늘었네. 어제 볼 때 오늘 바람 없었는데. 아, 그쵸. 그래, 해야죠. 내일 비 오고 뜯어놨는데. 네, 무조건 해야죠. 어떻게. 무거우니까 두 번 해야 되겠네요. 일단 올라가서 줄 내리고 내려와서 안전띠 치고 나머지 갖고 올라가야 되겠어요. 네, 줄은 다 내렸고요. 8시 40분. 아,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. 아무튼 마지막 줄을 어떻게 할까? 저 대가리 밑으로 내려놓을까? 네, 어제 해본 경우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해야 되겠네. <laughs> 아무튼 내려가서 이제 안전띠 치고, 마저 들고 올라올게요. 실리콘하고 총하고. 네, 8시 57분. 네, 준비 다 됐고요. 이제 올라갈게요. 아, 수건. 땀나면, 예, 눈이 따가워서 수건 써야 됩니다. 땀이, 예, 눈으로 안 와요. 수건을 쓰면. 예, 9시네요. 이제 진짜로 시작해 볼게요. 살랑살랑 부네. 아까 많이 불더니. <laughs> 아, 나 어이없네. 카트리지 총이 없네. 아, <laughs> 다시 갔다 올게요.
예, 내일 비 온다니까 지금 시공해 놓은 창까지는 칼블록 잡으러 갈게요. 네, 이제 오늘 쏜 거 칼블록 다 바꿔요. 이제 차에 공구 정리하러 가볼게요. 공구 정리 해놓고, 아, 또 뭐 해야 되지? 아, 공구 정리하고, 아, 줄 걷어야죠. 줄 걷고 내일 비 오니까 다 걷어놔야 돼요. 아, 오늘 화단 안에 청소 못 할 것 같은데. 예, 안전통로도 걷어야 되고요. 할 게 엄청 많아요, 아직도. 화단 안에는 청소 안 하고 가야 되겠네요. 이것도 다 갖다 넣어야 되고, 일단은 공구 정리부터 하고, 아, 딱 아직까지 한 3시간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뭐 부서졌네, 이건. 아까 그거 다 부셔진 차 갔네? 멍멍이 한 마리 있던데. 네, 이제 공구 정리 다 했고, 예, 줄 걷으러 가볼게요. 내일 비가 온다니까, 예, 들여다 놔야죠, 안으로. 네, 이제 줄 걷어볼게요. 저쪽까지 연결돼 있어요. <laughs> 네, 이제 줄은 다 걷었습니다. 네. 자, 아, 어둡네. 이제 내려가 볼게요. 여기서 어디 갔지? 요 줄은 하나 가져가려고요. 짠 거고. 자, 그럼 청소하러 갈게요. 이제 관리실에 키 반납하러 갔다 올게요. 어이쿠. 이제 안전통로 걷고 청소해 볼게요. 아, 이제 청소까지 대충 했고요. 아, 저거 안전해. 이제 가볼게요. 아, 내일 비 온다니까 일 안 하니까 집으로 바로 가야 되겠네요. <laughs> 아, 맥주 한잔 먹고 자야 되겠네요. 네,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. 아, 힘드네 정말. 네, 집에 왔습니다. 주차도 했고, 아, 피곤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칩니다.